자자, 우리 일단
적을 처치해주면 치즈를 줄게.
여기서 여기서
적을 처치해주면 치즈를 줄게. 적을 처치해주면 치즈를 줄게.
여기를 이동할 거야. 알겠지? 이동 준비, 이동 준비.
아니, 씨발.
가자.
미친놈이네, 씨발, 진짜.
아.
가자.
<clears throat>
개미족 벽거든? 등선도 벽거든?
적을 처치해주면 치즈를 줄게.
아, 글로 안 나가죠?
어?
차 돌린 거야. 뭐 이러면은.
쉘터 폈나? 쉘터 폈나?
가자.
이쪽 먹자 우리. 빈 거 같아.
적을 처치해주면 치즈를 줄게.
가자 가자. 있으면 빠꾸가 잡아주겠지.
집도 빈 거 아니야?
집은 별 쓰레기야. 여기까지 먹고 앞에 시야 따야 된다 얘들아.
<laughs> 아니, 씨발, 안 올라가.
아, 더럽게 안 올라가.
진짜 다 비었는데? 씨발 뭐냐? 버기 사운드.
우리 거 아니야?
그새 또 챙겨왔네.
우리 건데?
미쳤네 바꾸. 여기가 먹어봐.
적을 처치해주면 치즈를 줄게.
차 살려야 된다 얘네.
슬슬 올 텐데, 이것도. <clears throat>
그니까 이거, 씨발. 위에 있다가 하나, 둘, 셋 당하는 거 조심해야 해.
아, 존나 갑자기 와, 얘네.
산책로
집에 있다는데?
집에 있다는데?
있대. 얘 이미 쉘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있으면 다 터트려.
아, 이 새끼 또 발소리 안 내고 있다가 아까처럼 갑자기 튀어나와.
한 대씩, 한 대씩 터트려.
뭐 바퀴 깨졌어.
입구 막아놓을까?
뭐야? 이 바퀴 왜 맞냐? 이 새끼 핵쓰냐? 씨발?
얘 차 하나로 그냥 입구 막아놓을까?
뭐야, 나 뭐야, 이거? 엥?
뭐해?
나, 아니, 씨발, 뭐야, 이게. <laughs> 아니, 못 나가, 씨발. 아니.
아니, 안에서 뭐해, 씨발.
<laughs> 아니. 아, 자살할게, 그냥.
아니, 씨발. 야, <laughs> 좆됐어, 씨발.
자살할게. 씨발, 진짜.
왜?
아니, 이게 왜 갑자기 왜 밑으로 들어가냐고, 씨발.
아니,
어떻게 들어왔어?
아니, 씨발.
아니, 몰라, 위에서. 여기 빠졌어, 여기 위에 빠졌어.
어떻게
아니.
가 거기?
아니, 씨,
아,
구상 나한테 뭘
존나 웃김.
어?
알아.
어?
아니, 왜 들어왔어, 미친놈.
야, 진짜. 여기 어디냐? <laughs>
야, 빠꾸야, 우리 두 쿼드다.
나 점프해줄게. 아, 씨발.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거?
못 나가, 못 나가.
차 좀 붙여줘. 차 좀 붙여달라고 벽에.
구상 다 넣어봐, 여기다가. 구상 좀 다 넣어봐.
아니, 차 좀 붙여달라고 나가게.
차 붙여놨잖아. 어디 붙여줘야 돼? 이게 제일 붙인 건데.
못 나가, 못 나가, 이거. 아니, 왜 들어온 거야, 수빈님은?
야, 보신이 끼인다 했는데, 씨발, 지도 들어가.
야, 차를 여기 위로 올려.
적을 처치해주면 치즈를 줄게.
야, 쟤네 싸운다, 아래.
그건 우리, 아니, 뭐냐고, 여기, 씨발. 아, 진짜.
나도 몰라.
아, 진짜 1등 각이야.
야, 구상 좀 줘봐, 빠꾸야.
아, 개웃기네, 이거.
너.
구상 좀 다 버려봐, 밖에 있는 사람들.
<laughs> 어떻게 버리냐고, 거기다가, 씨발.
위에다 넣어.
아, 버기 좀 붙여줘봐, 빠꾸야. 여기 위에.
거기 위에.
<laughs> 아니, 씨발. 깠네.
씨발. 아, 타지, 아, 밀어봐, 루인 밀어봐, 루인 밀어봐. 밀어봐. 아니, 기다려봐.
아니.
한 명, 한 명씩, 한 명씩.
<laughs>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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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씨발, 이게 이름표 뜨는 거 존나 웃기네.
올라가, 올라가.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염병을 하네, 씨발.
아야, 이게 대회였으면 진짜 끔찍하다, 진짜로.
야, 구상 좀 줘봐, 빠꾸, 구상. 빠꾸 떨어봐, 이거 좋아. 빠꾸 좋다, 이게 좋다.
구상, 하. 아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구상 버렸어. 하나 버렸어. 아, 가야 돼, 씨발. <laughs> 구상 버리지 마. 집 비었음?
웃기네, 씨발.
집 비었음?
어디지?
앞에, 이거 1번.
있어, 이 사람 있어. 야, 쉘터 안쪽 먹어, 쉘터 안쪽.
당연히 있어. 방금 계속 쏘잖아, 총.
아, 뭐냐고, 이게.
아.
일단 간다.
아, 진짜 족같네, 씨. 야, 구상 좀 주고 가, 있는 거다.
먹어지냐고, 구상 버리면.
먹어지겠지. 먹어져, 이거 다 먹어지는데?
씨발.
아니, 밖에 우리가 버린 게 먹어지냐고.
먹어졌잖아.
아, 그래?
우린 탈출해보자, 우리. 밀어봐.
아, 씨발, 렉 걸려.
밀어봐.
아니야, 못 밀어, 이거.
밀어봐, 빨리.
어떻게 밀어?
아,
똑바로 점프해봐. <laughs> 아니, 씨발, 어떻게 밀어, 이거.
아니, 한 명이라도 좀 나와봐.
<laughs> 못 나가.
아니. 아니, 씨발.
아니, 씨발.
아니, 버기를 이쪽에 좀 빠쳐달라. 아, 씨. 야, 다음번에 카고 여기 빠쳐보자. 갔어요, 로이님.
야, 헤로인님 구상 다 드셈. 다 드셈. 나 그냥 죽을래. 나 여기서 더 있기 싫어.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씨발.
야, 구상, 야,
<laughs>
나 여기 더 있기 싫어. 알아서 살아.
붕대도 사, 붕대도 사줘, 붕대도.
줬잖아. 다 버렸어.
씨발.
그냥 일찍 죽을래.
연막도 주세요, 연막.
그냥 파츠도 다 줄게. 총 쏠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I need a mag.
투척 다 줘, 투척 다 줘, 투척.
다 줄게, 다 줄게. 뚝 다 벗었어.
야, 개지랄 안 해.
이거 <laughs> 중계 잡아주고 있을라.
방송에서 씨발 우리 잡아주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왜 봐? 여기 왜 이렇게 돼 있어?
아, 씨발, 이게 뭐야, 이게.
맵 족같이 만들어놨네.
저 새끼 저 권총 아니야? 아, 그것도 권총으로 왜 이렇게 쏘냐?
우린 쟤네 못 잡아? 그러자 해도.
<laughs>
빠꾸.